안녕하세요. 건강한 몸 활기찬 삶 힐링 라이프 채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몸속에서는 조용한 붕괴가 시작되었을지 모릅니다. 이유 없이 다리가 붓고 밤이면 저릿합니다. 작은 상처가 한 달이 지나도 아물지 않습니다. 괜찮겠지, 나이 탓이겠지 하며 넘기셨습니다. 그런데 어젯밤 화장실을 가시다가 다리에 힘이 풀려 그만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뼈가 부러진 것은 아니지만 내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공포가 밀려옵니다. 이 모든 것이 당신이 매일 식탁에서 이것을 놓치고 있다는 치명적인 신호입니다. 암도 아니고 고혈압이나 당뇨도 아닙니다. 하지만 이 상태를 방치하면 결국 암보다 무서운 전신 쇠약과 와병 생활을 피할 수 없게 됩니다. 오늘 힐링 라이프에서는 오십 대 이상이라면 반드시 확인해야 할 단백질 부족이 보내는 무서운 경고 세 가지와 이를 즉시 되돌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나이 탓이겠거니 생각하셨죠? 아침에 눈을 뜰 때 몸이 천근만근입니다. 냉장고 문을 여는데도 팔에 힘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병뚜껑 하나 따는 것이 버겁습니다. 나이가 드니 소화가 안 돼. 입맛이 없어서 그냥 물에 밥 말아 먹었어. 혹시 이런 말을 입에 달고 살진 않으셨습니까? 소화가 안 된다는 이유로 고기는 피하고 그저 밥에 김치, 된장국으로 한 끼를 때우진 않으셨습니까? 우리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 이만하면 잘 먹고 있다고 착각하십니다. 하지만 통계는 다릅니다. 대한민국 육십오 세 이상 여성 두 명 중 한 명, 남성 세 명 중 한 명은 단백질 섭취가 심각한 부족 상태입니다. 바로 그 착각이 당신의 근육을 밤낮으로 녹이고 피를 묽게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폐경기를 겪으신 오십 대, 육십 대 여성분들은 더욱 위험합니다. 갱년기 이후 여성의 근육 감소 속도는 남성보다 최대 세 배까지 빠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밥심만으로는 안 되는지, 왜 콩만 먹어서는 절반의 성공인지, 그리고 소고기보다 더 중요한 단백질 섭취 타이밍은 언제인지 확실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단백질 부족. 우리는 이것을 너무 가볍게 여깁니다. 하지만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이미 이천십칠 년 근감소증, 즉 사르코페니아에 공식적으로 질병 코드를 부여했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노화 현상이 아니라 치료하고 관리해야 할 질병이라는 뜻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장수연구소의 한 보고서는 충격적인 사실을 보여줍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년층의 십 년 내 사망 위험을 높이는 가장 강력한 단일 요인은 놀랍게도 저알부민 혈증이었습니다. 이름이 어렵지만 간단합니다. 저알부민 혈증이란 피 속에 단백질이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도 혈압 수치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피 속 단백질 농도가 당신의 남은 수명을 결정하고 있었습니다. 서울대학교병원 가정의학과 연구팀의 결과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 노인 천 명을 수년간 추적 조사했더니 단백질 섭취량이 하루 권장량에 미치지 못한 그룹은 충분히 섭취한 그룹에 비해 낙상 골절 위험이 이 점 사 배 높았습니다. 또한 한 번 넘어진 뒤 회복하지 못하고 요양병원에 입원하게 될 회복 불가능한 장애 위험은 무려 삼 배나 높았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단백질은 그저 팔다리를 움직이는 근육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단백질은 당신의 생명 그 자체를 지탱하는 기둥입니다. 잠시 후 뼈와 근육을 동시에 지키는 최고의 단백질 궁합식품을 공개합니다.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그렇다면 우리 몸은 단백질이 부족할 때 정확히 어떤 신호를 보낼까요? 지금부터 집중해 주십시오. 단백질 부족의 첫 번째 치명적인 신호. 이유 없이 몸이 붓는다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유난히 얼굴이 푸석하고 저녁이 되면 다리가 코끼리처럼 퉁퉁 붓지 않으십니까? 많은 분들이 짠 음식을 먹었나? 혹은 콩팥이 나쁜가? 걱정하십니다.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알부민 수치가 문제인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알부민은 우리 간에서 만들어지는 핵심 단백질입니다. 이 알부민이 우리 피 속에 떠다니면서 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은 혈관 속의 수분을 꽉 붙잡아두는 삼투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단백질 섭취를 게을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간에서 알부민을 만들 재료가 부족해집니다. 피 속의 알부민 농도가 떨어집니다. 그러면 혈관이 수분을 붙잡아 둘 힘을 잃게 됩니다. 물이 혈관 밖으로, 즉 우리 피부 조직 사이사이로 줄줄 새어나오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노년기 부종의 숨겨진 원인입니다. 지금 당장 당신의 정강이 앞쪽 뼈 옆이나 발목을 엄지손가락으로 십 초간 꾹 눌러보십시오. 손가락을 뗐을 때 움푹 들어간 자국이 금방 다시 차오르지 않고 삼 초 이상 남아있다면 당신은 저알부민혈증, 즉 단백질 부족을 심각하게 의심해야 합니다. 두 번째 신호, 자꾸 비틀거리고 넘어진다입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명확한 근감소증의 신호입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오십 세를 기점으로 매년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씩 자연적으로 소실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사라집니다. 칠십 대가 되면 삼십 대 시절 근육의 절반밖에 남지 않습니다. 근육은 우리 몸을 지탱하는 기둥이자 혈당을 저장하는 창고이며 체온을 유지하는 보일러입니다. 그런데 이 기둥을 만들 원재료, 즉 단백질이 몸속으로 들어오지 않으면 우리 몸은 즉시 비상사태를 선포합니다.
심장 박동이나 뇌 활동처럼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곳에 단백질을 먼저 보내야 합니다. 재료는 없는데 쓸 곳은 많으니 결국 어떻게 할까요? 네. 우리 몸에서 가장 큰 단백질 덩어리인 팔다리 근육을 스스로 녹여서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근감소증의 진짜 무서움입니다. 내가 내 근육을 갉아먹고 있는 겁니다. 허벅지 근육이 녹아내리니 균형을 잡지 못하고 작은 문턱에도 걸려 넘어집니다. 어르신들에게 낙상은 단순한 사고가 아닙니다. 낙상은 고관절 골절로 이어지고 고관절 골절 환자의 이십 퍼센트는 일 년 이내에 사망합니다. 단백질 부족이 결국 당신을 죽음으로 가는 급행열차에 태우는 겁니다. 세 번째 신호. 상처가 아물지 않고 머리카락이 가늘어진다입니다. 예전엔 금방 났던 상처인데 종이에 살짝 베인 상처가 몇 주씩 가고 염증이 생깁니다. 피부가 건조하고 푸석푸석해집니다. 머리카락은 힘없이 가늘어지고 손톱은 쉽게 부러집니다. 이 모든 것의 원인도 단백질입니다. 우리의 피부, 손톱, 머리카락, 그리고 상처가 아물 때 필요한 콜라겐까지. 이 모든 것의 주성분이 바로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새 살이 돋을 재료가 없습니다. 피부 장벽이 무너집니다. 더 무서운 것이 있습니다. 바로 면역력입니다. 우리 몸을 지키는 군대인 면역세포와 항체. 이 군인들과 무기 역시 단백질로 만들어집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면역 군대가 약해집니다. 대상포진, 폐렴, 각종 바이러스성 질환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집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칠십 대 분들 기억하십시오. 자주 붓고 자주 넘어지고 자주 아프다면 그것은 단순히 운이 나빠서도 나이가 들어서도 아닙니다. 당신의 몸이 주인님, 제발 단백질 좀 채워주세요 라고 외치는 처절한 비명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하루에 얼마나 무엇을 어떻게 먹어야 이 모든 것을 되돌릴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가 이 영상의 진짜 핵심입니다. 이제부터 시니어 맞춤형 황금 단백질 섭취법 삼 단계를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이것만 지키시면 백 세까지 내 두 발로 당당하게 걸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 내 몸무게만큼 그램을 먹어라입니다. 복잡한 계산은 다 잊으십시오. 아주 쉽습니다. 오십 대, 육십 대 이상 시청자분들, 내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하루에 최소 육십 그램의 단백질을 드셔야 합니다. 몸무게 칠십 킬로그램이시라면 칠십 그램입니다.
이것은 유지를 위한 최소한의 양입니다. 만약 지금 근육이 너무 빠져서 근육을 늘려야 한다면 여기서 일 점 이 배에서 일 점 오 배, 즉 육십 킬로그램 기준 약 칠십이 그램에서 구십 그램까지 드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 칠십 그램, 도대체 감이 안 오실 겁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달걀 한 개에 단백질이 약 육 그램 들어있습니다. 두부 한 모에는 약 이십 그램에서 이십사 그램이 들어있습니다. 우유 한 컵에는 육 그램이 있습니다. 그리고 닭가슴살 백 그램에 약 이십오 그램에서 삼십 그램이 들어있습니다. 자, 계산해 볼까요? 하루 칠십 그램을 채우려면 아침에 달걀 두 개, 점심에 두부 반 모와 콩밥, 저녁에 고등어 한 토막을 먹고 사이사이에 우유나 두유를 마셔야 겨우 채울 수 있는 양입니다. 지금 당장 당신의 식탁을 점검해 보십시오. 아침에 밥과 김치, 점심에 국수 한 그릇, 저녁에 나물 반찬으로 식사를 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심각한 단백질 결핍 상태입니다. 매 끼니마다 손바닥 크기의 단백질 반찬을 의무적으로 챙겨 먹어야 합니다. 두 번째 단계, 동물성과 식물성을 섞어 먹어라입니다. 나는 건강 생각해서 고기 안 먹어. 단백질은 콩이랑 두부로만 보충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죄송하지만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렸습니다. 아니, 어쩌면 크게 잘못하고 계신 겁니다. 물론 콩, 두부, 견과류 같은 식물성 단백질은 훌륭한 식품입니다. 하지만 식물성 단백질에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바로 필수 아미노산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단백질은 아미노산이라는 구슬을 꿰어 만든 목걸이와 같습니다. 우리 몸은 이십여 종의 아미노산이 필요한데 그중 아홉 가지는 몸에서 만들지 못해 반드시 음식으로 먹어야 합니다. 이것이 필수 아미노산입니다. 특히 근육 합성에 가장 중요한 스위치 역할을 하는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은 콩보다 소고기, 닭고기, 달걀, 생선 같은 동물성 단백질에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화가 안 된다고 고기를 피하시죠. 하지만 소화가 안 되는 것은 고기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한 번에 너무 많은 지방을 먹었거나 위산 분비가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이 추천하는 시니어 단백질 황금 비율은 동물성 일, 식물성 이입니다. 혹은 동물성 사, 식물성 육으로 섭취하는 것도 좋습니다. 어느 한쪽에 치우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는 달걀찜과 두부조림을 함께 먹고 점심에는 생선구이, 저녁에는 기름기를 뺀 소고기나 닭고기 안심살을 나물과 함께 드시는 겁니다. 이렇게 동물성과 식물성의 정예 군단을 함께 투입해야 우리 몸의 근육 공장이 비로소 제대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소화가 정말 안 되는 분들을 위한 특급 비법이 있습니다. 이것은 잠시 후에 바로 공개해드립니다. 드디어 마지막 세 번째 단계입니다.
이것이 오늘 내용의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한 번에 몰아먹지 말고 삼시세끼 나눠서 먹어라입니다. 우리 육십 대 시청자분들, 아침은 입맛 없다고 대충 빵 한 조각이나 시리얼로 때우십니다. 점심도 간단하게 국수나 먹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단백질 보충해야지 하면서 삼겹살이나 소고기를 잔뜩 몰아서 드십니다. 이것이 바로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이 안 생기는 최악의 습관입니다. 우리 몸의 근육 합성 공장은 한 번에 일할 수 있는 처리 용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젊을 때는 한 번에 사십 그램, 오십 그램도 처리하지만 육십 세가 넘어가면 이 공장의 효율이 떨어집니다. 한 끼에 백 그램의 고기를 먹어서 삼십 그램 이상의 단백질이 들어와도 우리 몸은 딱 이십오 그램에서 삼십 그램 정도만 근육으로 보냅니다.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될까요? 아깝게도 모두 살로 가거나 신장에 부담을 주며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그래서 시니어 단백질 섭취의 핵심은 총량이 아니라 분배입니다. 근육 공장이 쉴 틈을 주면 안 됩니다. 아침 공복에 이십오 그램, 점심에 이십오 그램, 저녁에 이십오 그램. 이렇게 하루 세 번 공장에 꾸준히 원재료를 공급해줘야 근육이 하루 종일 자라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이십오 그램을 어떻게 먹어요? 어렵지 않습니다. 달걀 두 개에 두유 한 팩, 치즈 한 장이면 충분합니다. 아침 식사. 절대 거르지 마십시오. 아침에 먹는 단백질이 밤새 굶주렸던 당신의 근육을 깨우는 가장 강력한 모닝콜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소화가 안 되는 분들을 위한 팁입니다. 고기를 씹기 힘들고 소화가 어렵다면 갈아서 드십시오. 소고기나 닭가슴살을 잘게 다져서 죽에 섞어 단백질 죽을 만들거나 볶음밥, 동그랑땡으로 만드세요. 그것도 힘들다면 식사 중간에 흡수가 빠른 유청 단백질 보충제나 산양유, 단백질 한 잔을 마시는 것도 매우 현명한 방법입니다. 씹는 것보다 흡수가 빠릅니다. 이러한 조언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실제로 저희 힐링 라이프 채널의 조언을 따르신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경기도 용인에 사시는 칠십이 세 박 여사님이십니다. 박 여사님은 일 년 전만 해도 무릎 통증과 만성적인 부종으로 외출을 거의 못하셨습니다. 늘 다리가 무겁고 혹시나 넘어질까봐 집 안에서도 지팡이를 짚고 다니셨죠. 병원 검사 결과 원인은 저알부민혈증과 중증 근감소증, 즉 극심한 단백질 부족이었습니다. 이후 여섯 개월간 저희가 오늘 알려드린 시니어 맞춤 삼 단계 섭취법을 눈물겹게 실천하셨습니다. 평생 안 드시던 아침 식사로 달걀 두 개와 두유를 챙겨 드셨습니다. 점심엔 입맛이 없어도 생선구이 반 토막이라도 드시려 노력하셨고 저녁엔 남편과 함께 부드러운 소고기 장조림을 반찬으로 드셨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가장 먼저 세 개월 만에 혈액 검사상 알부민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거짓말처럼 다리의 부기가 싹 빠졌습니다. 여섯 개월 후 인바디 검사상 근육량이 이 점 오 킬로그램 증가했습니다. 이제는 지팡이 없이 동네 공원 한 바퀴를 걷더니 도십니다. 박 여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단백질이 내 다리를 다시 살렸어요. 밥이 보약이 아니라 고기가 보약이었어. 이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 보낸 신호에 정확하게 반응한 당연한 결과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배운 이 단백질과 함께 먹었을 때 근육 생성을 두 배로 폭발시키는 놀라운 비타민에 대해 알려드릴 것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 긴 시간 함께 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단백질 부족이 우리 몸에 보내는 세 가지 치명적인 신호를 확인했습니다. 첫째, 혈관에서 물이 새어나오는 부종. 둘째, 내 근육을 갉아먹는 근감소증과 낙상. 셋째, 새살이 돋지 않고 면역력이 무너지는 상처 악화와 감염. 그리고 이를 극복할 가장 강력한 삼 단계 실천법도 배웠습니다. 일 단계, 내 몸무게만큼 그램수 채우기. 이 단계, 동물성과 식물성 섞어 먹기. 삼 단계, 아침, 점심, 저녁 세 번 나눠 먹기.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시청자 여러분. 건강에는 나중에가 없습니다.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오늘 당장 당신의 냉장고 문을 여십시오. 그리고 내일 아침 식탁을 점검하십시오. 오늘 내가 귀찮다고 넘긴 단백질 한 조각이 십 년 뒤 당신의 걸음걸이를 결정합니다. 더 이상 나이 탓, 세월 탓하며 주저앉아 계시지 마십시오. 우리 몸은 정직합니다. 지금이라도 제대로 채워주면 반드시 힘찬 활력으로 보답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활기찬 백 세 인생을 힐링 라이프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정보가 꼭 필요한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